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당신은 예수님 안에서 기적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아멘. 예수님은 왕따 인생인 삭개오 앞에 머물러 서서 그를 불렀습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와 동행하여 그의 집으로 들어가서 삭개오와 더불어 식탁 교제를 나누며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과의 교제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입니다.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들어와서 그와 복음의 말씀을 나누심으로 삭개오는 은혜를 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삭개오는 돈과 권력을 바라보며 제국주의의 앞잡이가 되고 이웃을 토색하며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는 유대인의 자격을 박탈당한 사람이고 다른 사람들과 교제가 금지당하면서 돈과 권력을 놓지 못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니 그의 인생은 달라졌습니다. 예수님은 생수이십니다. 예수님 믿는 자는 누구든지 생수의 강이 흐르는 복을 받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자기 집에 모심으로 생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찬송가 삼백오 장을 지은 존 뉴턴 목사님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라고 찬송했는데, 이 찬송은 예수님이 노예선 선장을 하던 엄청난 죄인이었던 자기에게 들어오셔서 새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다는 고백이 찬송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혐오하고 싫어하는 삭개오의 집에도 들어오시고 노예선 선장의 마음에도 들어오셨습니다.
삭개오는 남의 것을 토색하는 세리였는데 예수님과 교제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달라졌습니다. 돈을 버는 것보다도 권력을 누리는 것보다도 더 귀한 것을 예수님 안에서 발견하였습니다. 그는 거룩하고 정결한 삶이 얼마나 소중함을, 소중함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토색한 것을 네 배나 갚았습니다. 또한 그는 돈보다 권력보다 사람의 생명이 더 소중하고 귀함을 발견하여 자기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를 위해서 내놓았습니다. 당신 안에서, 안에도 예수님이 들어오시면 이런 기적이 일어납니다. 당신도 복음 말씀 받으면 이런 은혜를 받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영접하세요. 오늘 복음 말씀을 들으세요. 예수님께서 당신에게 은혜의 기적을 일으킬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혐오하고 미워하는 삭개오도 이처럼 사랑하사 그의 집에 들어가서 그를 구원하여 새 사람으로 만드신 예수님. 나도 예수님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오니 나를 은혜의 생수가 흐르는 통로로 만드소서. 주님의 생수를 이웃에게 흐르게 하는 통로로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람들이 혐오하고 미워하는 삭개오도 이처럼 사랑하사 그의 집에 들어가서 그를 구원하여 새 사람으로 만드신 예수님을 믿는다. 나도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여 은혜의 생수가 흐르는 통로가 된다. 주 예수님의 생수가 이웃에게 흘러가는 통로로 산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인자하신 그 사랑이 내 생명보다 나으며 위로하시는 주 손길은 내 눈물보다 귀하다. 변함이 없는 주 임재가 내 근심보다 가깝고 주님 흘리신 그 보혈은 내 상처보다 진하다. 결국 내 주님과 함께 사는 것 나의 영원한 소원. 주의 아름다움 안에 사는 것 나의 영원한 기쁨. 주의 인자하신 그 사랑이 내 생명보다 나으며 위로하시는 주 손길은 내 눈물보다 귀하다. 변함이 없는 주 임재가 내 근심보다 가깝고 주님 흘리신 그 보혈은 내 상처보다 진하다. 결국 내 주님과 함께 사는 것 나의 영원한 소원. 주의 아름다움 안에 사는 것 나의 영원한 기쁨.